이 체중이 너무 부끄럽고 제 인생 첫 다이어트를 시작을 하게 되는 거예요. 사람들 앞에서는 먹는 척만 하고 혼자 있을 기회가 있으면은 절대 안 먹는, 이제 살이 삼십구 킬로그램까지 떨어지더라고요. 이성들의 원초적인 관심이나 호의를 처음으로 받아보니까 행복했던 거죠. 이때부터는 근데 진짜 진심으로 제 진로를 걱정을 하게 됐어요. 안녕하세요, 요망입니다. 이 영상이 출산 전에 정말 찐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아요. 저 지금 삼십구 주차 삼 일? 정말 아기가 나오기만을 매일매일 바라고 있는 딱 그 시점이에요. 언제 나올지 몰라가지고 기다리고 있다가 출산 전에 마지막 영상을 어떤 거를 찍어보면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오늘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여러분이 저에게 막 궁금하셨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뭐 그런 좀 극단적인 제 이야기, 사적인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예전에 유튜버 가이안님 아시죠? 그 가이안님의 인생 그래프 영상을 봤는데 나의 그 인생을 이렇게 시간과 나이와 몸무게별로 풀어주신 게 저도 되게 재밌고 인상 깊게 봐가지고 저도 그렇게 한번 따라가 보려고 해요. 오늘 영상은 그냥 정말 편하게 운동하시거나 뭐 집안일 하시면서 편하게 들어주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자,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제가 칠판도 준비해왔답니다. 이렇게 쭉 나이가 있고 체중이 있겠죠. 보이나? 자, 이런 그래프를 가지고 시작을 해볼게요. 먼저 제가 언제부터 어떤 영향을 받았길래 제가 대체 이 모양이 <laughs> 되었나, 뭐 요거부터 생각을 해보려면 청소년기를 짧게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청소년기 십육 세, 십구 세부터로 할까요? 십육, 십구. 이때는 어, 저는 고등학교 때죠. 고등학교 때는 저는 그냥 정말 정상 체중 그 자체였어요. 제가 키가 백오십팔 센티미터거든요. 백오십팔 센티미터에 한 오십오에서 육십 킬로그램 정도? 요 정도? 딱 중간 오십오 킬로그램 정도라고 해볼게요. 정확하게 진짜 기억은 안 나요. 정말 그냥 정상 체중 그 자체였어요. 근데 이제 약간 학년이 올라갈수록 몸무게를 신경을 쓰니까 평소에는 막 그렇게 신경은 안 쓰는데 신체 검사는 좀 두려웠어요. 무서웠어요. 요즘은 이런 신체 검사나 뭐 체중 이런 거를 사생활 문제 이런 것 때문에 안 할 거는 같은데 저 때는요, 라떼는 신체 검사 날이라고 해서 내가 이렇게 체중계에 올라가면은 선생님이 몇 킬로, 이주한 몇 킬로 하면은 옆에서 반장 같은 애가 요거를 옆에서 기록하고 손으로 기록하고 이런 시스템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좀 너무하긴 해요. 지금 생각해보면. 사춘기 소녀면 이게 또 체중이 엄청 민감하잖아요. 그래서 보통 친구들을 보고 저도 그러, 저도 그때를 생각을 해보면 이런 신체 검사 전날에 굶고 그랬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누구는 사십 킬로그램가 넘는데 나는 오십 킬로그램가 넘어. 누구는 뭐 사십이 킬로그램라고 막 그러는데 나는 오십오 킬로그램야. 이러면은 그때부터 뭔가 숫자 같은 걸로 체중 같은 걸로 서로를 막 비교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때 이제 제가 이 오십 킬로그램? 고이 땐가? 오십 킬로그램 중반 정도가 넘어간 이후부터는 이 체중이 너무 부끄럽고 그래가지고 신체 검사 날이 아니면은 체중을 아예 안 쟀었어요. 근데 그렇다고 딱히 다이어트를 할 필요성까지는 느끼지를 않았던 시기인 것 같아요. 그때 제가 음, 나름 공부를 열심히 하고 또 잘하는 편에 속했거든요. 그래서 그 시기에는 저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 나는 그냥 잘 먹으면서 공부에만 일단 집중을 해야지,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러면서도 엄마들 항상 하시는 말 있잖아요. 어른 되고 뭐 대학교 가면 살 다 빠진다 이런 얘기를 하도 많이 들어가지고 뭐 대학교 가서 살 빼면 되지 이런 생각을 막연하게 갖고 있었던 거죠. 근데 그러다가 고이가 되면서 저희 고등학교에 기숙사가 생겨가지고 기숙사에 들어가서 공부를 하게 됩니다. 이제 학창시절이고 그러니까 친구들이랑 매일 처음으로 이렇게 붙어있으니까 얼마나 신이 나요. 그 매일 야자 시간마다 돼지 파티가 시작이 됩니다. 야자 쉬는 시간에 컵라면 사 먹으러 가고 사감 선생님 몰래 치킨 시켜 먹고 이렇게 매일매일 저녁에 그 파티를 하면서 정말 일 년 사이에 공부는 안 하고 먹기만 했나 싶을 정도로 살이 와장창 불어버려요. 제가 그래도 그전에는 보통 체중 정도라고 했잖아요. 근데 제가 한 오십오 킬로그램 미만 정도에서 기숙사 생활을 시작을 해서 열아홉 살 고삼 때가 되니까 육십 킬로그램를 찍어버린 거예요. 육십 킬로그램. 제 키에 육십 킬로그램면 그래도 꽤 통통하다의 느낌이거든요. 이때부터는 체중을 정말 아예 안 쟀어요. 그래서 이 고삼 시점에서의 정점, 어, 그 체중을 정확하게는 아직 잘 몰라요. 근데 이제 수능이 가까워지면서 저를 보는 사람마다 왜 이렇게 살이 많이 쪘냐고 놀랄 정도였거든요. 그리고 기숙사에 사니까 엄마를 일, 이 주마다 한 번씩 봤어요. 근데 엄마가 그때 일, 이 주마다 볼 때마다 저 살쪘다고 엄청 놀라시는 거예요. 근데 그 정도로 쪘으니까 저는 한 십 킬로그램 정도는 넘게 쪘다고 추정을 합니다. 추정치로 거의 이때 수능, 수능 막바지 됐을 때는 칠십 킬로그램가 됐을 것 같아요. 칠십 킬로그램. 쭉 오른 거죠. 이때가 고삼 수능 직전. 무튼 이렇게 고삼을 지내고 수능 원서도 쓰고 해가지고 대학에 입학이 결정이 됐어요. 아주 만족스러운 학교는 아니었거든요. 정말 내가 가고 싶었던 그런 학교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조금 괜찮은 학교에 합격을 하게 됩니다. 고삼 끝난 겨울방학이 완전 축제잖아요. 공부할 것도 없고 맘 편하게 졸업식만 치르고 이제 입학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때가 기회다 하고서 다이어트를 시작을 한 거죠. 다이어트. 제 인생 첫 다이어트예요. 제 인생 첫 다이어트를 시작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때 어쩌다가 제가 효소 다이어트를 하게 됐어요. 이때의 효소 다이어트는 지금처럼 소화를 도와준다 이런 뉘앙스의 효소가 아니라 그냥 동글동글한, 지금으로 치면은 그냥 환, 다이어트 환이랑 더 가까운 것 같아요. 이런 동글동글한 환 같은 거에다가 물이나 곡물 같은 쉐이크를 타먹는 거였는데 이거를 밥 대신 먹는 거였어요. 그래서 이 겨울방학 두 달 정도 동안 정말 독하게 저는 이것만 먹었던 것 같아요. 친구들이랑 약속에 가도 친구들 떡볶이 먹을 때 저는 혼자서 옆에서 앉아가지고 떡을 물에 씻어서 한두 개 정도 먹고 더치페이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할 정도로 정말 독하게는 했던 것 같아요. 생각을 해보면 저는 여러 개를 동시다발적으로 하는 건 잘 못하는데 이거 한 개만 조져라, 어, 한 개에만 집중을 해라 하는 거는 좀 잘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때는 공부도 안 하고 할 것도 없으니까 다이어트라도 열심히 잘 해야지 하면서 그냥 도끼로 잘 이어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독하게 해서 인생 처음으로 다이어트에 성공을 합니다. 이때가 한 오십칠 킬로그램 정도? 두 달 동안, 이 두 달 동안 오십칠 킬로그램로 쭉 내려와요. 이때가 아주 날씬해진 건 아닌데 고삼 때 이 칠십 킬로그램 이상으로 쪄버렸으니까 이 before after가 정말 극적이긴 했어요. 이게 여기 이 텀이 두 달이에요. 두 달 만에 십 킬로그램 넘게 뺀 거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이때 이렇게 살을 빼고 졸업식에 딱 가니까 선생님들도 저를 몰라볼 정도였거든요. 무튼 이때 뭔가 처음 느껴보는 그런 희열감이 있었어요. 희열감. 이때는 이게 제가 어, 살을 빼니까 자존감이 높아졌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자존감이라기보다는 어, 뭐라 해야 할까? 처음으로 나를 보고 예뻐졌다 그러고 다이어트 잘했다고 그러고 이런 식으로 외적으로 처음 주목을 어, 받은 거죠. 받아본 거죠. 그러니까 진짜 예뻐진 줄 안 거예요. 나도 다이어트 하면 되는구나. 역시 나는 한다면 뭐 하는 사람이다. 하는 인간이다. 이런 우월감? 뭔가 우쭐댐? 이런 것도 있었어요, 사실은. 근데 지금 객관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그렇게 예쁜 게 아니라 이 과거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좀 예뻐진 거였는데 이게 외모적으로 주목을 처음 받아보니까 아, 예뻐지는 게 이렇게 좋은 거구나 라는 거를 이때 처음 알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되게 건방진 게 나름 공부를 그 전에 열심히 해서 괜찮은 학교도 잘 갔고 근데 또 예뻐졌고 하니까 뭔가 인생 재밌네? 인생 재밌다. 이게 예쁘고 공부도 잘하면 되게 재미지다. 이런 생각까지 하게 됩니다. 뭐 학교도 그렇게 좋은 학교는 사실 아니었거든요. 뭐 그런 일류 대학은 아니었는데 그런 생각까지 하게 됩니다. 이제 이렇게 스무 살이 되면서 제가 울산에 내려가게 돼요. 유니스트라고 불리는 울산 과학기술원을 들어가게 됐는데 사실 마음에 들지는 않았어요. 그 당시에 고삼 때 제가 문과에서 전교 이 등이었고 반에서도 항상 일 등을 했어서 건방지게 어, 서성한 정도는 쌉 가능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다 예비에서 떨어진 거죠. 다 예비에서 떨어지고 그 당시에 저는 정말 안전빵이라고 썼던 재수하기 싫어서 쓴 유니스트 경영학부에 합격을 합니다. 이십 년 인생 동안 가본 적도 없는 울산에 있는 학교에 거기에만 붙어버린 거예요. 이렇게 말은 해도 꽤 좋은 학교고 지금 다니는 분들 너무너무 대단하시고 좋은 학교여서 그래도 좀 자기 위로 같은 걸 했어요. 여기서 공부를 좀 더 해가지고 제가 경영학부로 입학을 했지만 거기가 되게 전과가 쉬운 학교였거든요. 그리고 연구중심 공과대학이기도 했고 그래서 여기서 차라리 공부를 좀 더 해가지고 전과까지 하면은 어중간한 뭐 인서울 대학 가는 것보다 좀 더 나을 것 같다라는 이런 나름의 전략으로 이 학교를 오게 됩니다. 무튼 먼 타지에서 다시 기숙사 생활을 하게 되는 거죠. 그때가 제 인생의 터닝 포인트이자 지금의 요망이 탄생하게 된 그런 사고 방식이 바뀌게 되는 그런 시기였던 것 같아요. 제가 이런 생각을 했다고 했잖아요. 여기 학교에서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공과로 전과도 하고 연구실도 들어가고 동시에 또 외적으로도 뛰어나가지고 그냥 다 잘하는 요새 말로 하는 그 육각형 인간, 정말 완벽한 사람이 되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거든요.
근데 막상 학교 생활을 해보니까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학교에 공부를 잘하고 또 열심히 하는 애들이 너무 많고, 저는 이 문과로 여기를 들어오니까 기초 과목도 잘 못 따라가겠는 거예요. 그 기초 과목들은 다 같이 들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과고 나온 애들이랑 같이 듣고 막 이러니까 잘 못 따라가겠는 거예요. 여기서 일 차 좌절이 있었고, 또 그렇다고 제가 원했던 그 예쁜 애가 될 수 있었냐, 그것도 아니었어요. 그때 제가 아무리 살을 좀 빼갔다고 해도 그냥 동글동글 귀엽게 생긴 그런 통통한 이미지였거든요. 뭐 제 추구미와는 전혀 다른 이미지였죠. 그래서 뭐 공부도 그렇고 외모도 그렇고 그 어떤 것도 제 이상과는 좀 괴리가 컸던 거예요. 그래서 이때 이제 대학을 입학한 이 시점에서 제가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됩니다. 학업을 열심히 해야지가 아니라 다이어트를 빡세게 해야겠다, 이런 마음을 먹어요. 고삼 때 공부를 하면서 제가 그렇게 대단하게 잘한 것도 아니면서 공부에 뭔가 좀 질린 상태라고 해야 될까요? 나름 그렇게 고삼 생활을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정말 원했던 그런 최상위권 대학은 못 갔잖아요. 그렇다고 대학 와서 또 그렇게 할 자신도 없었고 머리가 좋은 편은 아니어가지고 더 잘할 자신도 없는 거예요. 그리고 생각을 해보니까 공부하는 것보다 겨울방학 때 두 달 동안 바짝 굶어서 한 다이어트가 저한테는 더 쉽게 느껴졌었거든요. 그 다이어트가 쉬우니까 이 다이어트를 해가지고 외모로라도 좀 경쟁력을 가져보자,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뭐 내가 그렇게 살을 더 뺀다고 해서 어마어마하게 예뻐질 않았나 보죠, 그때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저는 또 방학만 기다렸어요. 여름방학 다이어트를 기다리면서 이제는 매일매일 술을 마시면서 놀았어요. 나 어차피 여름 되면은 쫙 굶을 거니까 지금 다 먹어두자. 최후의 만찬을 매일매일 보낸 거죠. 완전 고삐가 풀린 거예요. 그래서 이 스무 살 때 다시 또 살이 육십 킬로그램 중반 정도로 쪘던 것 같아요. 육십 플러스 알파. 이때 뭐 기숙사에 체중계가 있지도 않고 해서 제대로 재진 않았습니다. 회피를 했어요. 육십 킬로그램 살짝 넘은 상태에서 대망의 여름방학을 맞이합니다. 이때는 진짜 더 독하게 마음을 먹었어요. 저에게 그 주어진 여름방학 기간이 삼 개월 정도였는데 이 기간 동안 외모가 정말 극적으로 달라질 수 있을 만큼 빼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이때 다이어트는 체중 목표에 제한을 안 두고서 최대한 빼보자 라는 생각으로 다이어트를 합니다. 이때 다시 두 번째 다이어트가 시작되는 거죠. 세컨 다이어트. 그래서 실제로 삼 개월 동안, 아직 스무 살이에요. 삼 개월. 이 삼 개월 동안 얼마를 뺐는지 아세요? 사십오 킬로그램가 돼요. 사십오 킬로그램. 쭉 사십오 킬로그램가 돼요. 이십 킬로그램를 뺀 거죠. 스무 살 여름방학 동안 육십 킬로그램 위에서부터 사십오 킬로그램까지 육십, 한 육십오 킬로그램 정도 됐을 것 같아요. 이십 킬로그램 가깝게 뺐던 것 같아요. 진짜 거의 굶다시피 해서 뺀 결과거든요. 이때 정말 자존감이 정말 최대치를 솟아오릅니다. 친구들, 동기들, 선배들 반응 엄청났고요. 막 술집에 가면 헌팅포차도 아닌데 번따를 당하는 거예요. 이런 말 제 입으로 좀 그렇지만 이때 처음으로 아, 나도 예쁜 얼굴이었구나 라는 거를 알게 됩니다. 그렇게 느낀 만큼 정말 심한 강박이 이때부터 시작이 됐어요.
나는 얼굴 살이 많아서 몸무게가 이 정도는 돼야, 사십오 킬로그램는 돼야 예쁘게 보이는구나, 뭐 이 생각을 갖게 되면서 이 사십오 킬로그램, 이 체중은 절대 넘기면 안 된다 라는 생각을 함과 동시에 그러면 안전하게 더 빼야겠다, 그리고 더 빼면은 더 예뻐지겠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방학이 끝나고 저는 집이 경기도여서 경기도에서 이렇게 빼고 다시 울산에 내려가는데, 이 울산에 내려가서도 이 굶는 다이어트를 계속 이어가게 됩니다. 이때부터 제 생활의 모든 포커스는 굶기에 맞춰져 있었어요. 기숙사 생활 중이잖아요. 학교 사람들이 대부분 기숙사 생활을 하다 보니까 새벽에 도서관에서 과제하고 있으면 술 한잔 하자고 불러내요. 근데 그러면 다 같이 기숙사 생활이니까 뭐라고 핑계댈 게 별로 없었던 그런 느낌이었어요. 뭔가 고립 생활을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는 그런 구조였던 거죠. 그리고 제 성격상 이렇게 뭔가 애처롭게 굶는 거를 티를 절대 못 내는 타입이거든요. 저는 항상 쿨한 게, <laughs> 쿨하고 멋있는 거를 좋아해가지고 절대로 나 다이어트 하니까 굶는 중이어서 못 나가 이런 이야기를 못했어요. 그리고 또 타지에서 외로우니까 밤이 적적하기도 했고요. 그래서 이때부터 저는 사람들 앞에서는 먹는 척만 하고 혼자 있을 기회가 있으면은 절대 안 먹는 그런 전략을 취하게 됩니다. 낮 시간에는 거의 아무것도 안 먹거나 시리얼 삼십 그램을 먹었어요. 삼십 그램이면 진짜 요 정도거든요. 조그만 종이컵 하나 채운 게 한 삼사십 그램 정도 되는데 한 끼를 그 시리얼 하나로 버티고 저녁에는 친구들이랑 술자리를 핑계로 술만 마셨어요. 뭐 안주는 제육볶음에 있는 양배추나 어, 파 아니면 야채 이런 것만 골라 먹으면서 먹는 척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때 술 먹고 토를 하는데 뭐가 안 나와. 물만 나오고 정말 아무것도 안 나왔었어요. 뭐 가끔 뭐 양배추 이런 거 <laughs> 하나씩 나오고 뭐 그런 식으로 굶었습니다. 이때는 정말 어렸으니까 제 몸이 버텼던 거지 어, 지금 이렇게 하면은 전 정말 병으로 죽었을 것 같아요. 이때가 그래서 정말 반거식 상태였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제 살이 삼십구 킬로그램까지 떨어지더라고요. 사십오 킬로그램에서 더 떨어져서 삼십구 킬로그램, 스무 살, 스물한 살 동안에 삼십구 킬로그램 떨어지더라고요. 이때 솔직히 말하면은 어, 되게 재밌고 짜릿하긴 했어요. 그 이성들의 원초적인 관심이나 호의를 처음으로 받아보니까 행복했던 거죠. 아까도 말했지만 이게 자존감이 높아졌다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자존감이 높아진 게 절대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이때 저는 항상 사람들이 뭐 먹자고 할까봐 불안했고 먹으러 가면은 굶는 거에만 포커스가 돼가지고 앞에 있는 사람이 뭘 말하는지 집중도 안 되고 데이트하는데 소통도 잘 안 되고 맨날 아 이거 어떻게 가서 얼마나 굶어야 되지? 막 이런 생각만 하게 되고 이게 뭐 연애뿐만이 아니라 친구들 관계에서도 그랬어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사람 사이에 이런 긴밀한 관계를 쌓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공부나 학업, 진로 정말 중요한 문제잖아요. 이렇게 정말 정말 중요한 문제는 흐린 눈, 어, 모른 척하고 덮어 살고 있었던 것 같아요. 내일부터 뭐 하지 약간 이런 식으로 그냥 하루하루 굶는 거에만 신경을 썼던 것 같아요. 이런 생활이 한 스물두 살? 삼 학년이 되는 시점까지 쭉 이어졌습니다. 스물두 살이죠. 스물두 살까지 쭉 이어졌어요. 이때가 삼십구에서 사십삼 정도를 왔다 갔다 했던 것 같아요.
여기서 굶으면 삼십구 킬로그램, 좀 못 굶으면 사십삼 킬로그램 이렇게 왔다 갔다 했었습니다. 되게 스펙타클해졌어요. 힘들어서 내려두고 할게요. <laughs> 근데 식의 끝은 결국 폭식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결국 어느 시점에서 제가 눈이 돌아서 이 폭식의 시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폭식의 사건은 진짜 하도 많아가지고 제 책에도 자세히 적혀 있고요. 결론만 먼저 말하면 이 어떻게 통제가 안 돼가지고 저 스스로 휴학을 결심을 하게 돼요. 근데 이때도 저는 참 이거를 인정하기 싫었나 봐요. 이 휴학에 명분이 있긴 있었어요. 그 명분은 바로 다이어트나 뭐 그런 게 아니라 창업과 진로 고민이었습니다. 이게 아주 거짓말은 아니었는 게 실제로 학교 선배들이랑 창업팀을 꾸려서 서울에서 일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울산에서 본가로 와가지고 서울 생활을 시작을 했어요. 휴학까지 했으니까 정말 열심히 해야지 이런 결심을 하긴 했거든요. 그때 저는 뭐 개발이나 이런 게 아니라 기획자, 영업 포지션으로 해가지고 사람들 만나고 현장 뛰어다니면서 저희 서비스 설명하고 네트워킹하고 또 사무실에 와서는 개발자 오빠들이랑 같이 회의를 하면서 기획하고 이런 역할을 했었어요. 근데 역시나 이 다이어트 때문에 책상에 앉아있어도 집중도 안 되고 뭔가 뭐 현장을 뛰어다니는데 힘도 안 나고 그래가지고 제 역량의 백 퍼센트는 못했던 것 같아요. 솔직히 이 스타트업이라는 게 아시다시피 백 퍼센트, 뭐 천 퍼센트를 갈아 넣어도 될까 말까 한 게 사실이잖아요. 같이 저랑 일했던 팀원들, 팀원 오빠들 덕분에 뭐 창업대회 같은 데에서 상을 탔다 이것뿐이지 뭔가 워킹되거나 막 완전 대박을 치거나 이런 큰 성과 없이 이 창업팀을 나오게 됩니다. 역사에 if는 없지만 뭐 이때 제가 정말 열심히 먹고 힘내서 뛰어다녔다면은 조금 달라졌을까 싶기도 해요. 무튼 그때 스타트업 일을 하면서 디폴트로는 굶고 저녁 약속이 있을 때는 또 술만 마시고 이런 식으로 또 간헐적으로 폭식도 하고 그런 시기가 스물세 살에 있었습니다. 그렇게 한 이, 삼 년을 굶다가 술 마시다가 하니까 위에 빵꾸가 <laughs> 생겨서 위염을 달고 살았고요. 건강이 정말 심각하게 나빠지게 되면서 생활 자체가 그냥 힘들었어요. 너무 힘들고 나도 이거를 이게 잘못됐다는 걸 아는데 어떻게 어디서부터 해야 되겠지? 약간 이런 식으로 정신적으로도 너무 힘들어서 창업팀에서 나 이제 그만두겠다. 제가 하던 일만 그만두고 그 서비스 넘겨주고 어, 나오게 됩니다. 그렇게 스물두 살 이 휴학 일 년이나 지난 거예요. 이때부터는 근데 진짜 진심으로 제 진로를 걱정을 하게 됐어요. 동기들을 그 시점에서 보니까 이제 대학원을 갈지 본격적으로 취업 준비를 할지 아니면 자격증 공부를 할지 이런 것들을 걔네들은 다 정하고 그걸 위해서 뭐 시험을 준비하거나 교수님한테 컨택을 하거나 이런 식으로 다 뭔가를 정하고 액션을 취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뭐 스타트업에서 일을 하다가 뚜렷한 성과도 없었고 그거 하느라고 뭔가 자격증도 하나도 없고 대외 활동도 이 스타트업밖에는 없었고 휴학도 일 년이나 해서 뭔가 뒤처진 느낌도 나고 도움받을 수 있는 친한 친구들도 이제 학교에 잘 없고 그래서 뭘 해야 될지조차 잘 모르겠는 거예요. 내가 여기서 학교에 돌아가면 당장 뭘 해야 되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 와중에 살찐 몸은 또 언짢은 거예요. 이때가 사십칠, 팔 킬로그램 정도 됐고 칠, 팔 스물세 살 휴학 일 년차에 사십칠에서 사십팔 킬로그램 정도가 됐었고, 그때는 절식이랑 폭식을 반복하면서 겨우겨우 이 체중을 유지한다는 느낌이었어요. 굶다가 뭔가 먹다가 폭식하다가 이런 식으로 정말 꾸역꾸역 사는 느낌이었는데, 이때 또 하는 생각이 딱 칠 킬로그램 정도, 사십 킬로그램 초반 정도 몸무게만 다시 만들어두고 학교 돌아가서 취업 준비를 하면 되겠지? 정말 자의식이 과잉해가지고 내가 이렇게 살찐 몸으로 돌아가면 다들 수군거리지 않을까? <laughs> 내가 누군지도 모를 텐데 그때는 뭔가 이 몸으로 학교를 돌아갈 순 없다, 이 생각을 했던 게 큰 것 같아요. 근데 그러다가 눈에 들어온 게 요가 강사 자격증이었어요. 제가 요가만큼은 이때 스무 살 때 다이어트를 한다고 해서 되게 꾸준하게 하고 있었거든요. 요가를 쭉 하다 보니까 나름 유연도 하고 또 잘하는 것 같아서 이 휴학 기간 동안 요가 자격증이라도 따면은 그래도 하나는 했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요가 자격증을 따고 휴학을 한 상태로 일 년 정도 파트타임으로 일을 하게 됐어요. 이게 나름 제 적성에 맞는 것 같았어요. 요가 수련을 하면서 안 되던 동작들을 이렇게 성취해 나가는 것도 너무 재밌었고요. 수련하면서는 음식 생각이나 이런 다이어트 생각이 아예 안 나는 건 아니지만 그것과는 다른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게 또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강사 생활을 하면서는 이 내가 좋아하는 요가를 다른 사람한테도 가르칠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뿌듯하기도 했어요. 근데 이게 또 동시에 되게 양날의 칼인 게 요가 강사니까 스테레오 타입이 있잖아요. 요가 강사는 말라야 되지 않을까? 지금에서야 그게 아예 없어졌지만 그때 당시는 어, 요가 강사면 말라야 하겠다라는 이런 강박이 어, 사고 방식을 떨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때도 여전히 폭식과 절식이 있었지만 나름 삶의 보람을 느끼면서 그래도 생활을 했었던 것 같아요. 이때가 여전히 스물셋에서 스물넷 요 사이에 요가 강사 일을 하면서 요 정도의 체중을 꾸역꾸역 유지하고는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아예 직업으로 요가 강사를 해야겠다 생각을 하고서 엄마한테 이야기를 했어요. 저도 진짜 극단적이에요. 제가 어떻게까지 이야기를 했냐면 요가 강사가 요가 학과까지 갈 필요는 없잖아요. 근데 지금 학교를 그만두고 요가 학과가 있는 그 이 년제 대학교가 있거든요. 그 전문대로 재입학을 하겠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정말 극단적이죠. 당연히 엄마가 아주 싫어하셨죠. 저희 엄마는 되게 보수적인 면도 있었고 이 요가 강사라는 직업을 낮게 보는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너가 뭔가 나이 들어서도 할 수 있는데 왜 지금 당장이냐 약간 이런 것도 있었고 어, 좋은 회사에 취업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어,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엄마가 완전 결사반대를 하십니다. 어, 제 성격이 좀 고집은 세지만 뭔가 큼직큼직한 거에서는 되게 뭐 남의 말을 잘 듣는 것 같거든요. 그 의지가 정말 완강했다면 제 성격이 엄마 말 싹 다 무시하고 그냥 제 멋대로 했었을 텐데 그래도 지금껏 공부한 게 아깝기도 하고 어, 뭔가 마음 한켠에는 우리의 이 제도권을 따라야 한다는 생각을 갖고는 있어서 일단 학교로 되돌아가기로 어, 결정을 합니다. 이때 이제 스물네 살 정도에 학교를 돌아갔는데 이 시점에서 폭식이 정말 심해졌어요. 예전에는 제가 굶느라고 남들이랑 있을 때만 먹고 혼자 있을 때는 절대 안 먹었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제 완전 그 반대가 된 거예요.
저는 이제 기숙사에서 혼자 음식으로 풀었던 거죠. 이때 요망이 탄생했어요. 그래도 기쁘게 취준생 생활을 마무리 짓습니다.